요즘 세상에 참 마음병이 많다. 예를 들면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등등 여러 가지가 있다. 이것은 요즘 사회가 경쟁이 심하고 남과 비교하여 자존감이 떨어지고 현실과 자기 이상 사이 일격차, 한마디로 얘기하연 욕심 이과해서다. 사실 마음이 여유롭고 자유스러우면 삶기라면만 먹어도 행복한 것이다. 이 병을 치유하려면 그 근본 즉 마음을 알아야 한다. 마음은 무엇인가? 산삶에 기억된 생각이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나라 말에 3살 때 버릇이 80까지 간다는 말이 있다. 3살 때 먹은 마음이 내가 죽을 때까지 계속 주기기적으로 내 산삶을 지배한다. 위 마음병도 어리었을 때 이미 그 요인 즉 원인을 집어먹었다. 해결책은 마음을 즉 산삶이 기억된 생각을 다 버리는 것이다.